안녕하세요 여러분, 일 분 눈 건강입니다. 요즘 시대에 스마트폰 사용 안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뗄래야 뗄 수 없는 스마트폰, 잘못 사용하면 눈 건강에 정말 악영향을 끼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이 얼마나 눈에 좋지 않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 눈을 덜 깜빡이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안구가 말라 눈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스마트폰에는 굉장히 많은 세균이 있는데 스마트폰을 만진 손으로 눈을 비비게 되면 세균이 눈에 침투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보게 되면 안구 표면에 손상이 올 수 있는데 이는 눈의 불쾌감을 느끼게 하고 시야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 인간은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눈의 기능도 저하되는데 보통 사십 세 이상부터 시작되는 게 정상이지만 스마트폰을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나이와 상관없이 젊은 층들도 빠르게 노안이 올 수 있습니다. 모양체는 눈의 수정체를 잡았다 놓았다 하면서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해 눈의 초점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데 스마트폰을 보느라 지속적으로 가까운 것을 보게 되면 모양체가 계속 긴장된 상태에 있어 모양체 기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이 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드린 정보들과 함께 스마트폰을 무리하게 사용해서 눈 건강 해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더라도 눈에 충분한 휴식과 연고나 겔 타입 인공 눈물을 사용해 주시고 눈에 좋은 차즈기 추출물을 꼭 드시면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 분 눈 건강이었습니다.